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이 큐브의 팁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큐브 팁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어, 보통 우리가 이야기할 때, 아우, 천재들은 정말 큐브를 잘 맞춘다. 어떻게 저렇게 빠른 시간에 잘 맞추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강의를 하는 중에요. 어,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서 돌리면은, 아, 사실은 어, 보통 한 삼 분 정도면 이 과정을, 이 큐브를 다 맞출 수가 있는데요. 아, 여러분 그보다 더 빨리 맞추시고 싶잖아요. 예, 그러면은 반드시 팁을 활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공식을 약간 변형해서 적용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어, 이 공식 적용하는 방법은 여러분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 혹시 일 번 공식 아시죠? 일 번 공식 가장 간단한 공식이죠. 자, 뭐, 어떻습니까? 하나, 둘, 셋, 넷. 자, 이게 일 번 공식이죠. 물론 여러분 이제 그 시간이 되고 능력이 되시면, 연습이 되시면 그 팁을 좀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 큐브를 옮기실 때 그 손가락을 잘 활용하시면요, 이게 빨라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은 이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주는 기술을 활용하시면은요, 어, 훨씬 빨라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총 이 큐브를 돌리실 때, 어, 빨리 돌릴 수 있는 방법, 예, 이걸 활용하시면, 어, 보통 이제 남들이 볼 때는 아, 어, 일 번 공식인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다른 공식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일 번 공식 활용하시다 보면은요, 어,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주로 흰색과 노, 노란색을 많이 하니까는요, 흰색과 노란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위에 있고 노란색이 아래에 있죠. 자, 여러분 일 번 공식 활, 한번 활용을 하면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요. 자, 흰색 위에가 있죠. 한번, 한번 해볼까요? 두 번 해볼까요? 일 번 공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 일 번 공식을 두 번 활용하면 기존의 하얀 면이 앞으로 왔죠. 그렇죠? 자, 하나, 두 번 더 하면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왔죠. 자, 무슨 말이냐면 두 번 할 때마다 흰색이 윗면에서 앞면, 옆면, 다음은 윗면으로 오겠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죠? 제자리에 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윗면이 바뀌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 이 노란색 면이 어떻게 바뀌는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넷. 자, 노란색은 처음에 아랫면에 있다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왔죠. 오른쪽에 있는 녀석이 한 번 더 하면은 앞면으로 오죠. 그렇죠? 앞면으로 오고 마지막에 다시 내려가겠죠? 자, 여러분 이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어, 여러분 이제 그, 어, 공식이 이 윗면이 색깔이 바뀌어야 되는데, 어, 몇 번 하면 제자리로 오게 되는지 여러분 이제 그 색, 이 면이 어디 쪽에 있는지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어, 이 앞면이 이 하얀색이 위, 위쪽으로 색깔까지 맞춰지게 하고 싶어요. 일단 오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일 번 공식을 사용하면 몇 번입니까? 이게, 이게 위쪽으로 다시 오게 하려면 그 색깔까지 맞추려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죠. 다섯 번을 오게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다시 말하면 지금 현재 이 아래쪽에 있는 하얀 면이 이쪽을 보고 있어요. 자, 이런 상태에서 이 위쪽으로 오게 하면 다섯 번이 와야 되는데, 어, 이거를 한 번만에 오게 하셔도 돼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일 번 공식을 반대로 하시면 돼요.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어, 일 번 공식이 여섯 번인데 여섯 번 돌리면 제자리로 오게 되죠. 그러나 지금 이 녀석이 이쪽으로 오려면 다섯 번이 와야 돼요. 그래야지 제자리로 오게 되는데 그 공식을 반대로 돌리면 한 번만 오게 되는 거죠. 자, 반대로 해볼까요? 일 번 공식 반대는, 어, 밑에부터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둘, 셋, 넷. 그렇죠. 아주 간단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팁을 보시면은요, 어, 일 번 공식을 반대로 돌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 색깔이, 어, 두 번만 돌려도 되는지, 네 번 돌려도 되는지, 여섯 번 돌려도 되는지 그 색깔, 그 횟수를 줄이시면 돼요. 아무리 손이 빨라도요, 예, 그만큼 돌리는 숫자가 줄어들면, 예, 그만큼 빨라지겠죠? 그렇죠? 예, 여러분 그걸 기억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반대로 돌리고 있어요. 그렇죠? 반대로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일 번 공식을 반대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그것도 이제 좋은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것도 좋은 하나의 팁이고요. 어, 다음 시간에, 어, 일 번 그 첫 번째 면을 맞추는데 첫 번째 면과 두 번째 줄을 같이 맞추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